괜찮아? 너 도대체 내가 뭔데 나를 지켜주는 거야? 우린 팀이니까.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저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은 오버워치 투 컨테스트를 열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오버워치 투 컨테스트는 그냥 제가 좀 짧은 하이라이트 영상 위주로 영상을 보내달라고 했는데 많으신 분들이 보내는데 너무 많이 보내고 약간 이게 그냥 하이라이트다 보니까 어 일단 여러 가지로 좀 선별을 했습니다. 첫 번째 분입니다. 정크란 이런 거다. 정크를 들어간 다음에 여기서 대놓고 궁! 이야! Pentakill! 와, 깔끔하게 pentakill! 다음은 자, 여기서 자리아가 궁을 잘 써줬고, 야, 다섯 명 묶었네. 한 방에 네 명. 야, 칼질 한 번으로 네 번? 근데 아, 이 정크랫 분이 너무 속 시원하게 터트려가지고. 그 다음에 다음 영상입니다. 발로란트 프로 준비생이 옵치를 하면이라는 영상이에요. 자, 위도우메이커 하고 계시고 트레 짤.
내게서 숨지
아, 그 다음에 젠야타 컷, 아나 컷, 한조 컷. 와, 정커퀸까지 컷. 와, 이거는, 야, 이거는 대박이다, 이거는. 자, 그 다음에 이분은 좀 어이가 없어서 데려왔어요. 영상 제목이 소전 조금 캐리. 영상 설명, 제가 소전 조금 캐리했습니다. 어, 그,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어이가 없어가지고. 봐보세요. 어이가 없습니다.
동작 그만.
자, 젠야타 자르고.
있었을 텐데.
<laughs> 이거를 왜 보내신 거야? 아, 이거는 재원이 형이 뭐 오버워치 컨테스트 한다고? 나도 보내고 싶은데? 옵치를 들어가. 하이라이트가 아, 이거밖에 없는데 이거라도 보낼까 하고 보낸 것 같아. 이거는 귀여워서 보여줬습니다. <laughs> 귀여워서. 자, 다음 영상은 오버워치 억가입니다. 아, 발차기 이제 바뀌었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어, 이거는 뒤에 나무가 걸려가지고 <laughs> 아, 여러 각도로 보내주셨어. 여러 각도로 심지어. 아, 이거는 조금 인정하겠습니다. 이건 좀 개억까긴 하네요, 여러분들. 아, 아나가 진짜 더블유 광, 그냥 광적으로 누르고 있었겠다, 이거는. 자, 다음은 파라가 궁 사용할 때 죽이는 방법이라는 영상입니다. 자, 여기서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오, 이거를 와, 십 미터 <laughs> 벽으로. 야, 근데 안 보였을 텐데? 잠시만요. 여기 시청자분, 여기 지금 보고 있는 걸로 아는데 노리신 겁니까? 아니면, 아니면은 개 운빨이십니까? 안 노린 거? 어, 솔직하시네요. 자, 다음은 어, 나가. 자, 오리사가 화물을 밀고 있고, 자리야 컷. 이제 도착합니다.
<laughs> 아, 이러고 이겼네. 근데 약간 좀 귀여운 게 뭐냐면은 약간 반응이 한 박자 느려. 저 녀석 오는데? 어? 이건 뭐지? 아, 맞다. 나 이 스킬 이거 쓰면은 밀어낼 수 있지? 하고 이제 약간 뒤늦게 반응한 이거. 아, 좋았습니다. 자, 다음은 당신의 수호자라는 영상입니다. 당신의 수호자. 엑소 수호님이 자면 수호자. 어? 자는데? 이야, 멋있다. 오. 겐지도 앞에서 튕겨내기 써주고 있고, 와, 어, 이게 팀이지. 야, 이거 멋있네요, 여러분들. 근데 이게 막 엄청 대단한 게 아닌 게 자랑하는 건 아닌데 제가 저런 플레이를 많이 보여주죠. 이 팀원들을 생각하는 플레이, 힐러들도 지키기 위한. 괜찮아? 너 도대체 내가 뭔데 나를 지켜주는 거야? 우린 팀이니까. 이런 장면 제가 많이 만들거든요. 좋았습니다. 리퍼 all kill이라는 영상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퍼가 요즘은 진짜 안 좋거든? 근데 리퍼로 아나 잘라주고, 이야, 이 맛에 리퍼 하는 거거든. 저 궁극기 하나 때문에. 와, 가오까지. 와, 리퍼 유저 특! 자기가 궁 좀 잘 쓰면 바로 감정 표현. 리퍼 겐지 유저 특이야. <laughs> 리퍼 겐지 유저 특. 리퍼 오인궁. 오, 또 리퍼 오인궁 보도록 할게요. 디바가 나오지 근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오, 야, 잠깐만, 왜, 왜 디바가 나와? 아, 디바 오인궁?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봤습니다, 이거는. 오, 오인궁. 야, 이런 건 속 시원하지. 그래, 내가 원하는 건 이렇게 속 시원한 한 번에 오인궁 딱 한번 해줘야지. 오버워치 정커퀸 영상입니다. 다음은. 오, 이렇게 가서, 와, 이 데미지. 야, 젠야타 매너 있네. pentakill 주려고 나오는 거 봐. 저런 게 매너 아니겠냐. 다음은 겐지 튕겨내기 뽀록이라는 영상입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심지어 한조가 잘린 것도 아니고 루시우가 잘렸어. 아, 요즘 이런 거 되게 많다. 애들이 튕겨내기를 계속 쏴. 튕겨내기에다가. 나 저거에 죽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야 요즘. 랭커 친구도 인정하는 금화급 겐지 용검. 다이아 오 유저인데 친구가 랭커 친구가 금화급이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 잘하는데 생각보다? 어, 좀 잘하긴 하네요. 근데 난 겐지 잘하는 사람 신기한 게 여기 있었다가 썰고 바로 가거든? 거기에 적이 있다는 걸 어떻게 기억하는지와 거기를 기억했다면 거기로 마우스를 한 번에 가는 그런 게 신기해, 겐지. 근데 금화급이란 거는 뭐 친구가 립서비스 같아요. 저도 다이아였었잖아요. 저도 저 정도는 합니다. 예. 다이아 치고는 딱 좀 잘하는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예. 다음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리코 슈퍼 세이브.
석양이 진다.
오, 센스 있게. 우와! 야, 이거는 진짜 잘했다. 맥크리 궁 썼는데 키리코 이 스킬이 일 초 동안 데미지 안 받거든요? 그거를 이용해서 이거 사 인궁이거든, 이 정도면은? 근데 이거 다 막아냈어. 와, 이거는 진짜 잘했다. 와. 야, 원래 이거 캐서디가 절대 뛰어들면 안 되거든? 이거 화나가지고 뛰어든 거야. 이 새끼가 하고 바로 키리코한테 가잖아. <laughs> 원래 저거 다 달려들면 안 돼요. 죽으니까. 근데 화가 나가지고 키리코한테 달려드는. 다음은 뚝심 라인하르트입니다. 자, 튕겨내고, 설마 그 뚝심이 한 번 더 튕겨지고, 자, 또 올라옵니다. 한 번 더 튕겨지고. 아이고, 뭐 저기 뭐 무조건 올라가야 되는데 미션이 정해져 있나요 혹시? <laughs> 아, 나는 뭐, 아, 이거 좋네요. 아, 이거는 재밌네요. 뭐 미션이라도 걸려 있었나봐. 자, 그 다음 영상은 키리코 backdoor 영상이라고 합니다. 두 번 성공했대요. 아, 오, 여기서 싸우다가 갑자기 선택. 오, 화면 전환 좋아. 싸움이 일어나는데 키리코가 backdoor라고 하고 있고요. 야, 파라! <laughs> 야, 저거는 파라가 잘못했다. 야, 이렇게 해서 밀었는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거기서 한 번 더 시도. 한 번 더 시도. 거의 끝에서. 아, 여기서는 캐서디가 봤어. 유일하게 캐서디가 봤거든요? 보자마자 죽었어. 야, 이거 그런 채팅까지 보내주셨어요. 얼마나 기분이 좋았으면 채팅까지 찍었을까 이분이. 아니, 너무 어이없네. 아, 너네 몇 번 당하는 거임? 화물 좀 하고. <laughs> 이름만 봐도 뭔지 알 것 같죠?
죽지 않아요.
힐하다가 그냥 빡친 거야. 야, 내가 한다 그냥. 내가 한다 그냥 하고 하는. 오, 근데 오, 많이 처치했어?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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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을 수가 없죠? 상대 메르시도 참을 수가. 야, 메르시 오인. 야, 오인 킬? 아, 내가 궁금하긴 했는데 왜 메르시 유저는 다른 한 명이 총을 꺼내면 지도 꺼내? <laughs> 그러니까 메르시 유저들은 힐하고 있다가도 상대 메르시가 총을 꺼낸다? 지도 못 참아. 지도 꺼내. <laughs> 아, 근데 이거는 다 처치한 건 좀 멋있긴 하다. 그 다음에 오리사 파츠라고 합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이야, 이거, 오, 이것도 만약에 이런 비슷한 영상이 없다면은 치킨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활용이 진짜 천재네요. 자, 이거 선매전. <laughs> 이겼어. <laughs> 여기 세 명 다 설마 다른 애도 뛰겠어? 설마 다른 애도 뛰겠어? 설마 다른 애도 뛰겠어? 하고 루시오 슈퍼 세이브. <laughs> 루시오 슈퍼 세이브. 야, 아, 이분은 양식을 안 지키셨는데도 웃겨가지고 넣었어. 원래는 양식을 안 지키면 얄짤없이 짤인데 재밌어가지고 그래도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은 로켓펀치로 시원하게 다 날리는 로켓펀치 둠피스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오! 와! 야, 겐지 바로 들어오는 거 봐. 와! 겐지도 잘했어, 심지어. 네 명 탁탁탁탁 에프포야. 구준표, 윤시우, 김범. 예. Yeah. 그중 겐지가 커버가 진짜 빨라. 겐지 유저들이 다른 건 몰라도 자기가 용검 써가지고 킬할 수 있는 상황만큼은 그 누구보다, 어떤 영웅 챔피언보다 숙련도가 좋은 사람들이에요. 내가 용검으로 상대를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상황은 기가 막히게 잘 알거든. 그래가지고 겐지랑 둠피의 멋진 콜라보였던 것 같습니다. 또 둠피 영상이네요. 왜 이렇게 둠피를 사랑해?
죽음의 품에 안겨 아직
<laughs> 어리둥절 팀원들 뭐지? 어이 둠피스트 거긴 위험해! 걸어나며 이젠 아니야. 개멋있네. 와. 자, 다음은 디바 호출로 인생궁 만들었습니다 라는 영상이고요. 볼게요. 와, 삼 인 호출궁. 와, 삼 인 호출궁은 또 처음 보네. 이 인까지는 봤어도. 바로 야, 오버워치 유저 특징 파츠 나올 것 같으면 일단 스프레이 뿌려. 아, 잘 봤습니다. 다음은 추가 시간의 기적이라고 합니다. 한번 볼게요.
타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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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다이벤 싹 다이벤
와, 야, 이건 오, 진짜 싹 다 힐 밴.
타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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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다이벤 싹 다이벤 진짜 싹 다이벤 제발 나이스.
와, 이건 진짜 싹 다 힐 밴. 이겼어. 와, 아, 나 미친 새끼.
와씨.
이거 엄청난 극찬이거든요. 와, 이거는 진짜 힐 밴 진짜 잘 들어갔다. 근데 아나 유저들도 너네도 좀 고쳐야 될 게 있어. 얘들은 두 명만 맞춰도 싹 다 힐 밴이야. 얘네는 늘 두 명만 힐 밴인데 싹 다 힐 밴이래. 이런 게 진짜 싹 다 힐 밴이다. 아시겠죠? 자, 다음은 후 이 인분 했다라는 영상입니다.
<laughs> 진짜, 아, 진짜 일 인분 했다. 아, 진짜 두 명 잡았으면 일 인분 한 거잖아, 겐지 용검이. 그러니까 나는 이제 가보겠다. 나는 이만 가보겠다. 어, 이 정도면 됐어. 이제 만족하는 거야. 자기도 이 인궁 쓰고 그 다음에 음, 이 정도면 일 인분 했지 하고 이제 죽으러 가는 거야. 아. <laughs> 다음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메트라와 오리사의 합작. 우와! 우와! 오! 오! 어이, 멋있다. 와, 이거 멋있다. 아, 이렇게 가능하구나. 오, 이거 멋있네요. 나중에, 나중에 한번 해보고 싶다. 다음은 라인 시메로 납치하기라는 영상이고요. 우와! 오, 아, 이런 식으로. 오, 야, 똑똑하다. 별의별 방법으로 다 게임을 하네. 이게 다른 화, 시점이거든요. 애쉬 시점. 갑자기 텔포가 생기더니 자기를 끌, 끌어가. 오, 되게 똑똑하다. 다음 영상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석상까지 사 헤드. 모이라 컷, 헤드, 소전 컷. 아이, 아이, 석상 맞춘 게 지금 헤드샷이라고 치는 거야, 자기가 지금? <laughs> 이거 석상 헤드샷이, 예, 자기도 이제 헤드샷으로 치는 거야, 이제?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어이가 없어. 다음 영상은 나노 겐지 드리블입니다. 나노 겐지 드리블. 어, 루시궁 들어왔고. <laughs> 와, 진짜 개빡치겠다 진짜. 와, 야, 윈스턴도 너무해. 겐지 유저가 재미없게 수리검만 던지다가 유일하게 재밌는 순간인데 이거를 이렇게 안돼 돌아가 안돼 나가 안돼. 야, 너무한다 이거는. 어, 너무한다. 불쌍하다. 다음 영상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티피 오리사 파츠 이것도 똑같은 건가 보네. 은근 이런 게 유명한가 봐. 사람들이 많이 하네. 와, 이거 좋은 수법이다. 좋은 수법이야. 아, 잘 봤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뽑힌 분들이 다섯 명인데 제가 메일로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메일 받으시고 안 받으셔도 돼요. 그러면 제 치킨값을 아낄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럼 지금까지 여러분들 김재원이었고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버워치 컨테스트 다음에도 또 재밌는 주제 있으면은 그걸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멤버십 가입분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어로 thank you, 중국어 谢谢, 일본어로 ありがとう라고 하지요.